전남 e-모빌리티 규제자유특구 전기자전거 주행 실증은 모토벨로에서 주관하고 리콘하이테크, 케이제이모터스가 참여하였으며 여러 기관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관을 맡은 모토벨로는 이천십사 년부터 국내 대학 연구소 운영으로 한국 환경에 적합한 모빌리티 제품을 제작 공급해온 기업으로 최고의 글로벌 경쟁력, 안심할 수 있는 에이에스 구축 등 소비자들에게 보다 편리한 모빌리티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모토벨로는 전기자전거 주행 실증에서 자기진단 출력 제어, 지능형 전기자전거 개발과 전기자전거 전용 아이씨티 음성형 안전장치 개발, 지능형 오토라이트 설계와 제동장치 내장형 고출력 모터 개발, 공유 서비스용 관리 시스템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참여기관인 케이제이모터스는 끊임없는 자전거에 대한 연구와 열정으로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전기자전거 기업입니다. 케이제이모터스는 전기자전거 주행 실증에서 거리인식 전원 컨트롤, 파워보드 장착 설계와 주정차 시 스로틀 레버 동작 방지를 위한 지문인식 파워 모듈 개발, 한국형 비엠에스 장착한 배터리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기자전거 산업은 해마다 급성장하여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전기모터의 힘을 이용해 적은 힘으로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전기자전거는 국민적 관심과 더불어 수요가 점차 증대되고 있으나 최고속도 제한과 출력 제한, 스로틀 방식의 자전거 도로 진입 불가 등 여러 규제로 인해 산업의 발전이 더딘 상황입니다. 이에 안전한 주행 방안을 마련하고 관련 규제의 완화를 위해 실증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기자전거 산업 및 서비스 육성을 위한 실증사업의 주관기관 모토벨로 대표 이종호입니다. 저희는 이 전기자전거 제품의 활성화를 위해 규제사항 중 모터 정격 향상 및 스로틀 레버 장착 제품의 안정성을 실증하고자 합니다. 이 실증을 통해 언덕이 많은 국내 지형 특성상 전기자전거가 많이 활용되지 못하였던 부분을 개선하고자 하며, 사회적 약자계층이나 신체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보다 편리하게 전기자전거를 즐기실 수 있도록 실증 알앤디 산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본 과제를 통해 전기자전거 산업 육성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남 e-모빌리티 규제자유특구 전기자전거 주행 실증을 통해 전기자전거의 안전한 자전거 도로 주행 방안을 마련하고 안전제어 장치를 개발하여 국내 기업의 성장과 해외 수출의 확장이 기대됩니다.